안녕하세요. 채다육입니다. 날씨가 지금 또 추워져 가지고 제가 비닐하우스 밤사이 가스 난로를 틀어주고요. 촬영하는 동안 계속 틀어놓고 끝나면은 이제 낮에는 가스 난로를 꺼줄까 합니다. 제가 요즘 다육이들을 그 아이들에 맞게 지금 그 화분 분갈이를 지금 서서히 시작했어요. 아이들이 묵혀질수록 그 화분이 다육이에 비해 화분이 큰 게 많이 눈에 띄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요 아이들도 여기 이게 육종 마리아, 그리고 얘는 선반에 있었는데 시타로, 이렇게 화분이 너무 크게 보이잖아요, 지금. 너무 커요. 마음에 안 들어요, 지금. 그래서 분갈이를 거기에 맞는 작은 화분으로 옮겨 심는 중이랍니다. 이게 저녁에 여기 새 아이는 지금 분갈이를 해서 데리고 왔는데 아침에 또 여기 스텔라 일을 저질렀어요. 또 왔다 갔다 아이들 점검하는 중에 이렇게 또 <laughs> 건드려 가지고 흙을 이렇게 또 엎어 먹었어요. 내려가서 다시 해줘야 할 것 같은데. 스텔라, 그리고 얘가 오드리 헵번, 오드리 헵번, 얘는 홍비. 와, 홍비 진짜 진짜 큰 아이였는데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로제트가 이렇게 작아졌어요. 이렇게. 그래서 그러면 작아지면은 또 거기에 맞는 화분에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면 좋을 듯 싶어요. 그래서 여기 요 아이들도 해야 되고, 이렇게 보면은 이제 눈에 띄는 아이들이 있어요. 여기 얘가 에키문스톤, 요 아이도 이제 분갈이를 좀 해주고 싶고요. 얘 아마빌리아 같죠? 얘도 또 여기 얘도 좀 작은 화분으로 지금 이제 하나 둘씩 분갈이를 시작했답니다. 그리고 또 큰 화분에 비해 또 너무 아이들이 자라서 이게 큰 아이들 구슬얽히도 이렇게 보면은 작아요. 좀 이렇게 큰 화분으로, 크고 좀 높은 화분으로 분갈이를 이 아이도 해줘야 될 것 같고요.
그리고 하나씩 지금 조금씩 조금씩 분갈이를 해줘서 여기 선반에 있는 아이들은 그닥 이제 눈에 띄는 아이들이 없고요. 그리고 이제 좀 작은 그 콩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도 조금 좀 같이 이제 화분 좀 줄일 겸 좀 정리를 하고 있답니다. 얘도 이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얘도 팅커벨 내놔야지. 로망도 지금 분갈이를 안 한지, 로망도 21년 7월에 데리고 와서 그때 한 번 하고 안 했는데 얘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얘도 적당한 화분에다가 해주고, 그렇게 지금 분갈이를 서서히 시작했어요. 홍미인 보세요. <laughs> 와, 이렇게 피는구나, 꽃이. 홍미인. 그다음에 핑크베라는 겨울에 이렇게 그닥 예쁘진 않네요. 이 아이는 여름에 예쁜 것 같아요. 블루엘프 지금 이제 또 서서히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. 예뻐지고 있어요. 블루엘프. 레티지아. 이렇게. 그리고 여기가 얘가 블로초인데, 좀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서 요 안에 있던 아이 이쪽에다 내놨어요. 여기 보세요. 여기 지금 새순이 막 돌고 있죠? 새순이 나오고 있죠? 얘는 겨울을 이겨내고 이제 또 봄 되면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답니다. 죽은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이제 이쪽 선반에 지금 조금씩 요쪽 아이들 중에서 분갈이를 해줘야 할 게 이쪽 아이들에서 많아요. 이쪽 아이들. 정리를 해야 할 아이들이 이쪽에서 많답니다. 여기는 콩분 아이들이 대다수인 것 같아요. 여기 온슬롬.
환엽 수잔나. 환엽 수잔나. 아, 데리고 왔을 때는 예뻤는데 이렇게 됐네요. 이렇게 뒤에 보세요. <laughs> 아, 환엽 수잔나. 얘도 아론스. 아, 아론스 정말 예쁜 아이였는데 이렇게 햇빛을 못 받으니까 또 이런 색이네요. 아론스가 보라색? 약간 보라색으로 막 예쁜 아이였는데. 와, 아론스. 루돌프는 제가 이제 두 개를 데리고 와가지고 하나는 실패하고 같이 이제 합식을 했잖아요. 근데 하나가 죽으니까 그 옆에가 비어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쪽으로 옮겨줬어요. 아이린, 체어맨, 페리도트. 이쪽은 확실히 빛이 덜하기 때문에 이게 사과꽃도 이렇게 물이 들지 않고 그냥 그 색깔로 그대로 가지고 있네요. 조안 다니엘 꽃 예쁜 거 보셨죠? 제가 작년에 꽃 펴서 한번 올렸는데 조안 다니엘. 꽃이 예뻐요. 그리고 여기 요 아이가 긴잎적성 <clears throat> 꽃대인가 자구인가 해서 제가 새끼를 이쪽에다가 적심을 했는데 이렇게 자라고 지금 안에서 또 이렇게 로제트가 또 자라고 있네요. 그죠? 긴잎적성. 그 다음에 그렇게 여기에서는 그렇게 예쁜 아이를 좀 볼 수가 없어요. 아무래도. 요 아이가, 골드레인. 이 아이는 메아리 진짜 물들었네. 얘는 스타마크라고 적혀 있는데 얘 스타마크 아닌 것 같아요. 예, 그죠? 스타마크 아닌 것 같아요. 잘못 꽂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룬데리, 러블리 로즈, 크라시엠. 이게 이제 덤으로 제가 교배종이라고, 푸른 농원인가? 거기서 이제 여러 개 사면은 이렇게 서비스로 준 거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. 러우. 그 다음에 얘가 피오나? 핑크 스텔라. 일본 정월. 카카오 닙스. 얘는 손톱 봐. 손톱이 예쁘네요. 근데 이름은 없어요.
비안뜨. 이게 석영? 석영. 얘는 뭐야? 아, 귀엽다. 아, 크리스마스 금이. <laughs> 크리스마스 금. <laughs> 아, 너 살았구나. 얘는, 잠깐만요. 얘 세툴로사. 얘는 로사네? 로사? 로사. 로사. 얘가, 여기 축송 있죠? 여기 축송. 축송, 이게 새끼랍니다. 이게 분갈이를 하다가 그 자구 작은 아이 끊어져 가지고 제가 이렇게 심어놨어요. 축송. 요 아이 새끼. 더 예쁘죠? 귀엽고. 그러니까 분갈이 하다가 이렇게 어린 아이들 옆에 새끼 자구가 이렇게 같이 분갈이를 하려고 하다가 그게 떨어져 나갔으면 그냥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세요. 그럼 또 이게 또 이렇게 잘 큰답니다. 그러면서 이쪽에 테이블에 있는 아이들 올겨울에는 정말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요. 영상으로. 그리고 어제도 저녁에 그 쌀 씻고 그 쌀뜨물로 지금 여기 금 아이들 한 번씩 다 줬답니다. 물을 많이 준 건 아니고요. 제가 준 게 여기 하얀색 병 여기에다가 담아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돌리듯이 이렇게 한 바퀴 돌리듯이 해서 이렇게 줬어요. 그리고 요 아이랑 여기 위에랑 또 요 맨 위에 아이들도 좀 한 번씩 줘야 될 것 같아요. 야, 얘는 그 사이에 더 또 빨갛게 물이 들었네요. 하나 소울에, 그죠? 하나 소울에. 아, 여기 송충, 송충. 아, 그 다음에 아레나스, 마디바, 둥근잎 비치리대. 얘는 신도 둥근잎 비치리대가, 아, 잘 안 보이네. 안쪽에 있어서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대품인 아이들 이렇게.
요거 보세요, 요거. <laughs> 와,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. 이게 한 화분이 25cm? 지름이 그 정도 될 거예요. 네. 그 다음에 이렇게, 그리고 여기 얘는 옆에 자구가 두 개나 이렇게 같이 자라고 있어요. 얘는 백조. 아, 백조가 이렇게 잘 자라네요. 백조가. 그리고 춘맥. 얘는 묵은둥이 춘맥. 얘는 최근에 데리고 온 춘맥. 화분이 예뻐서 제가 이렇게 데리고 화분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다음 이렇게 마커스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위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마커스, 숄리, 그 다음에 염자 금인 것 같아요. 염자 금. 더 퍼플 딜라이트. 이렇게 대품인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. 그리고 이쪽에서 이렇게 아이들 지금 의자 밟고 올라갔어요. 위에 벽걸이에 걸려져 있고, 또 이쪽으로 이렇게, 또 밑에도 있었구나. 밑에도 있고, 저기 해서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샥 돌려주면서 보여드렸네요. 요즘 이제 그 화분에 맞게 아이들 작게 지금 심어주려고 지금 그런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이 아이도 이번에 분갈이를 해줬네요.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.